100% 먹겠지. 이 정도 추세면. 한국 라면 이런 거 왜 안 따라하지?
대만 두 번째 렌탈.
<laughs> 빨리 가.
오, 딱 볼까?
랑 다른 벽화마을이랑 좀 다르네. 유일하게 하나 있는 편의점.
아, 냄새 죽인다.
소감이 어떻습니까?
일본 이후에 나가는 것이.
7월 이후에 처음인가?
네, 그냥 4개월 정도인데 그 엄청 옛날 느낌이지. 비벼주세요. 프로페셔널 선수.
왜 이렇게 가식적인 표정이야?
<laughs> 다시, 야. 이제 우리의 영상 보려고. 나는 1호 팬이야. 대만에서 가. 시원하다. 딱 한국 10월 날씨, 가을 날씨 느낌 지금.
이 새벽에 지금 2시에
지금 편의점.
야식 먹으러 갑니다.
아니, 먹을지 안 먹을지 아직 모르죠.
100% 먹겠지. 이 정도 추세면.
좀 무서운데. 여기는 타이페이 아니고 공항 근교라서 좀 사람 별로 없다.
빨리 가자.
이거 부유면 맛있다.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많이 먹었어. 특히 이 군만두.
군만두 2,000원도 안 하는데 싸네?
그리고 가격이 많이 올라왔네. <laughs> 10년 전보다.
아, 그래? 2,000원도 많이 올란 거야? 나 이 치킨 맛있을 것 같은데?
치킨도 먹어봤어. 맛있다. 얘는 한국 스타일이야. 얘는 그냥 치킨, 프라이 치킨.
타이완 스타일 먹어보자. 대만 스타일 치킨 먹어봐.
가격이 싸니까 양이 별로 없다.
근데 엄청 싸.
콩수프 냄새 나지? 너도 나?
좀 특이한 향 나는데 엄청 맛있는데?
바삭바삭하지 않아. microwave.
근데 원래 이런 거 바삭바삭하지 않아. 그런 맛으로 먹는 거야.
이게 왜 이렇게 강아지 뜯었어? <laughs> 맞아.
대만에 잘 안 뜯겨.
나도 이거 한국 가서 느꼈는데 한국어 엄청 잘 돼. 역시 라면은 나라.
특이한 라면 시스템. 그릇 두 개 들어있어.
응.
그래서 익은 거 누들만 따로.
아, 사실 이렇게 빼는 거 아닌데.
어떻게 되는 건데.
뒤에 엉덩이 구멍 살짝 열려. 이렇게.
아, 이게 늦었어.
응. 됐어, 뭐.
얘 작년에 한 번 먹어봤는데 맛있어.
빼고.
그리고 국물 수프 먼저 넣어봐봐.
국물은 스프 이렇게 넣고. 한국 라면은 이런 거 왜 안 따라하는지 모르겠네.
한국은 드라이는 드라이고 국물은 국물이고.
아직 몰라서 하는 건가? 아니면 비용이 많이 드나?
그냥 이런 습관 없는 거 아니야? 먹는 습관.
그럴 수도 있어.
아니 이거 팁 있는데 이게 구울 때는 이 기름 여기 위에 있어야 잘 녹아.
아, 그래? 하나도 안 나가는데.
Oh my god. <laughs> 여기 놔둬야 되는데 그래야 그 열기로 녹아.
국물 추가.
그냥 기름 덩어리 됐어. 어떡해. <laughs> 우리의 대만 대리니 아직 모르는 거 많구만. 8년을 사귀어도 아직 잘 안 되네 대만 생활.
아이고.
<laughs> 살렸어. 자, 빨리 먹어보시다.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Oh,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Isn't the day so exciting? Oh, honey, when I wake up, I'm feeling brand new. All I can say is I look like new money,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인생 3분의 1 시간 다 남편 화장실 가는데 기다린 거 나가는 거 같지?
빨리 가자.
이거 60분 넣어줘. 짠. 대만 두 번째 렌탈 또 가오슝. 가오슝은 길 크고 차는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래도 오토바이 꼭 조심해. 지금 점심 먹으러.
우리의 차입니다.
좋은 차야. 아까 소감이잖아. 말해봐.
그냥 옵션 하나도 없는 작은 차.
아까 세 글자 말했는데 너.
<laughs> 빨리 가.
<laughs> 지금 뭘 먹으러 갔다?
루로우판.
로짜오판. 남부 지방에는 로짜오판하고 살짝 달라.
로자판. 그래?
맛집인데 미슐랭 기대하네.
식당에 왔습니다. 여기 QR코드 스캔하면 이렇게 메뉴 볼 수 있어.
한국어도 있어.
한국어 있어. 야채 선택하면
마늘 적게, 마늘 없이, 기름 적게, 기름 없이, 소금 적게, 소금 없이. 이렇게.
Customize 엄청 디테일하게 할 수 있는. 맛있어?
오, 마어어. 이게 마어어 조합이 아니야?
맛있지?
맛있는데?
어, 향이 장난 아닌데? 짭짤하고 달달한 조림맛.
노른자 먹어봐. 노른자 엄청 맛있어.
나는 항이 몽사여서 터트리면 좀 아쉬워.
아니야, 노른자랑 같이 먹어봐. 진짜 맛있어.
내가 만든 루로판보다는. <laughs> 알겠어. <laughs> 우와.
엄청 진하지? 고기 맛이 엄청 진해. 근데 이것도 맛있다. 이거 힘줄?
돼지 힘줄.
그렇게 질기지 않네? 부드러워. 그냥 그 족발에 지방 같은 쫄깃한 느낌?
응, 맞아, 맞아. 딱 족발? 딱 족발의 맛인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렇게 먹고 가격이 250 대만 달러, 한국 돈으로 10,000원?
배불러.
엄청 싸. 네, 이때까지 먹었던 루로우판 중에 거의 top class인 것 같은데?
그치. 10점 만점에 두두두두두두두두 10!
10!
<laughs> 왜 따라해?
우리 최초 10점 아니야?
우리 너무 쉽게 준 거 아니야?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여기.
어, 살짝 느끼하지만 그래도.
고기랑 딱 노른자랑 섞었을 때 엄청 맛있어.
울었어?
딱 진짜 진짜 최강 조합.
울었어?
아니.
I love the way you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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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laughs>
Never thought a love like this could be. How you make me oh so, oh so happy when you la la, la la love the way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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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Thought I had it all, but now I see. Without you, it's only half of me. Baby, la la, I love the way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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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드디어 첫 번째 관광지 왔습니다. 여기 이름 뭐지?
웨우미.
벽화 마을로 유명한.
응. 벽화마을 시구 규모 좀 큰데. 빌딩 자체 다.
와, 근데 엄청 잘 그렸다. 이렇게 보니까.
어.
그냥 다른 벽화 마을이랑 좀 다른데? 이때까지 갔던 데랑.
그치. 역대급인가?
그림 퀄리티가 괜찮아. 그 영상 찍으면 그림이 엄청 선명하게 보여.
응. 어때? 얼마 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냥 가오슝 오면 한 번 정도 와볼 만한.
어.
대만은 이렇게 오토바이 주차장도 있습니다. 여기가 저희가 옛날에 사진 찍었던 장소. 중간에 찍자. 우리 그때 딱 중간에 찍었나? 여기서 찍었나?
I will survive if you ever stop doing
어머니 집에 도착했습니다. 소감이 어떻습니까?
좋아. 나 여기 태어났고 10살까지 살았어. 그냥 마침 집에 온 느낌이지. 마음 좀 평화로운 느낌. 지금 걸어가서 대충 20분 정도 걸어가면 세븐일레븐 가요.
20분이었어? 10분 아니었어?
빠르 가면 10분? 아, 10분 아니야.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그래?
제발 더 15분 정도?
미쳤구만.
센수징 먹고 싶어서 옆에 이 사람.
진짜 완전 시골이다.
응. 어때? 나의 소감 말고 너의 소감 물어봤는 거 아니야?
그냥 나야 뭐 그냥 시골 온 느낌이긴 한데 해외 한국이랑 비슷하긴 해.
근데 한국이랑 많이 달라?
근데 해외 시골 처음 와봤으니까 여기.
여기 처음 아니다. <laughs>
아, 여러 번 오긴 했지만 여기 말고 다른 해외 시골 가본 적 있나?
유럽에 시골 치어도 됐나? 사람 별로 없긴 한데. 일본도 좀 시골 가지 않았어? 쿠라시키.
생각해보니까 간 적 많네.
어, 그냥 이 정도 시골은 처음이지. 이 정도 진짜 사람 별로 없는.
여기 좀 많이 시골. 사람도 별로 없고 일단 관광객은 전혀 없잖아.
다 농사하고.
이제 우리 할머니도 다 도시 사니까 이런 시골 올 수 있는 기회도 이제 여기밖에 없다.
응. 어, 진짜네?
메이농밖에 없다.
어.
시골에는 줄 없이 있어도 돼?
공격 안 하니까. 좀 맹견을 해야지. 앞에 그 강아지처럼. 봐봐, 으. <laughs> 앞에 맹견 있어.
모르겠어.
아까 진짜 너무 무서웠네. <laughs> 야, 너는 왜 나 옆에 있어?
<laughs>
<laughs> 나는 미리 먼저 물리면 어떡해. <laughs>
아니, 가던 길 그냥 그대로 간 거지.
무서워.
드디어 세븐 왔습니다. 유일하게 하나 있는 편의점. 편의점 바로 옆에 셴수지 대만 스타일 튀김 가게.
나는 뼈 있는 거 좋아. 이게 타로.
이게 한 개만 넣는다고 하나만 주는 거 아니고 그냥 어떤 거 먹을지 선택하는 거. 하나만 넣으면 적당한 양으로 넣어서 튀겨줘.
要辣吗？一点点。
가격이 이렇게 있습니다. 엄청 싸네 근데?
시골 왔어. 160 우리 이렇게 오징어, 닭고기, 오뎅, 타로 4가지, 두부 5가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꼬치로 먹을 수 있어.
거의 10인분 아니야?
엄청 많아.
<laughs>
엄청 맛있는데?
그래? 와, 양파 냄새.
적당히 짭짤하고 후추 맛도 조금 있고
맞죠? 아, 냄새 죽인다.
간이 엄청 잘 돼 있어.
양파랑 마늘 향.
이거 다 먹으면 진짜 살찔 것 같은데?
맛있는 거니까 괜찮아. 이거 그 유명한 셴수지 번님.
닭고기. 형 엄청 좋아 미쳤어.
와, 맛있어.
뜨거워?
응. 향이 풍미 폭발.
엄청 부드러운데?
다 가슴살인데 퍽퍽하지 않아.
엄청 부드러워.
이제 집에 걸어가. 아, 맞지. 도착하기 전에 다 먹은 것 같아.
모르겠어. 근데 너무 많아서 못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어.
이거는 두부.
응.
두부가 치즈처럼 녹아.
치즈처럼. 응. 일반 두부 아니고 그 바이에더부라고 하는데.
순식간에 녹아서 없어졌어.
어떤 거 맛있어. 먹어봐.
아, 이 오뎅은 그거다.
응?
신전 떡볶이의 오뎅이랑 비슷해.
나는 안 먹어봤어 몰라.
그 오뎅도 튀긴 오뎅일걸?
한국 사람은 맥주 땡기겠다.
어.
나는 안 땡겨.
<laughs> 대신 한국 사람은 좀 위생 좀 걸릴 수도 있어.
<laughs> 아, 근데 한국 사람이 이거 셴수지 가면은 항상 찌파이만 먹어.
아, 맞아.
사실 나 찌파이보다는 이렇게 다른 거 시킨 거 더 맛있어.
어. 그냥 잘 모르면 시키기 좀 부담스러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아까처럼 원한 거는 하나씩 가져오면은. 아까 괜히 걱정했어.
아, 미친 듯이 먹어서 거의 다 먹었어, 지금.
아니 집에 덜 안 나왔는데.
어.
거의 empty.
아, 근데 너무 맛있어서 미친 듯이 먹었네.
어. 뭐가 제일 맛있어?
난 의외로 맛있었던 건 두부.
응.
치즈의 식감이랑 좀 그런 느낌.
응, 응, 응.
두부가 의외로 맛있었고.
응.
그냥 무난하게 맛있었던 거는 닭고기랑, 아, 오징어는 무난하게 맛있었고, 닭고기는 진짜 맛있었어.
바구니 one pick.
음. 오뎅은 쫄깃하긴 한데,
응. 떡볶이 찍고 싶었어.
사실 다 맛있긴 해. 뭐가 맛없는지 잘 모르겠는데.
다 맛있지?
음.
약속하자. 내일 가지 마.
<laughs>
<laughs> 여기 일주일 사동안 진짜 돼지 됐네.
진짜 하나도 없어? 이렇게 크게 해도 되니? 시골에서?
시골 신고한 사람 없으니까.
지금 시간이 거의 9시 다 되는데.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제사 느낌인데?
나도 보긴 했는데 이렇게 크게 하는 거 처음 봤어.
보통은 설날에 많이 하는데 아무도 아닌 날 뭘 때문에 모르겠어.
거기 봐, 뭐 태우고 있어, 저 멀리서.
어. 야, 제발 이리 와, 이리 와. 엄청 소리 컸어.
나 전쟁 난 줄 알았어.
<laughs> 중국 왔어?
대만의 신기한 문화.
有小啊，凊彩做过，有问啦吼，呀呀，
이거 따이네. 딸 이리 마야.
계란 맛 과자. 진짜 계란 맛이 나는 과자. 근데 신기하다. 진짜 계란 맛이 나.
나 한 초입 먹어맞아서 뭐지?
음.
<laughs> 계란.
딱 계란 후라이 맛이 나.
这
어.
근데 맛있는데? 그 딱 후라이의 그 맛이 나.
근데 계속 땡기는 맛이 아닌 것 같아, 나한테. 짭짤해서 먹게 돼.
별로 안 땡긴다면서 끝까지 먹고 있네.